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미카엘 등 뒤에 선 루시퍼가 블랙과 홀로 그의 목을 내리쳤습니다. 패배를 인정한 미카엘은 그 공격을 피하지 않으므로 자신의 최후를 받아들였습니다. 다른 세라핌들도 루시퍼의 압도적인 힘 앞에 더 이상의 전투를 포기하였고 오로지 처참한 광경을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거침없이 날아든 블랙과 홀이 미카엘의 목을 가르려던 그 마지막 순간 느닷없이 하늘에서 강렬한 빗줄기가 내려와 미카엘을 감싸며 두 낫을 튕겨냈습니다. 이에 깜짝 놀란 루시퍼가 한 걸음 뒤로 물러서자 빛에 휩싸인 미카엘이 서서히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누군가에게 안긴 것 같은 모양새였고 그래서 지상엔 그 모양 그대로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루시퍼가 예상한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뿔라파를 빼앗지 못한다면 이 기회가 오기까지 또다시 얼마의 시간이 걸릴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세라핌들의 뿔라파를 전부 빼앗아 모두 함께 신 앞에 가길 원했건만 그렇다고 해결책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상을 했다는 건 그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할 기회도 있었다는 것. 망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불타는 고통을 견디며 재빨리 미카엘의 그림자 안으로 뛰어들어간 루시퍼가 그의 두 날개에 블랙과 홀을 박아넣자 온 세상에 처절한 비명이 울려 퍼졌습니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그 상태 그대로 하늘 높이 떠오른 미카엘과 루시퍼는 어느새 검은 구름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모두 수천 년 만에 천국의 구름 위에 안착한 루시퍼의 몫이었습니다. 새하얀 빛의 세상. 무척 오랜만에 천국의 빛과 향기에 취한 루시퍼가 두 눈을 질끈 감으며 숨을 깊게 들이마시자 하나둘 오래된 기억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딜 가나 나를 따라다녔던 숨막히는 당신의 빛. 은혜 따위가 아니라 감시의 역할이었다는 걸 이제 확실히 알겠어. 당신께서 직접 내려주신 내 능력을 부정하지 마시옵고 저 아래에서 나와 같은 신념으로 당신 앞에 서려는 자들의 외침을 부정하지 마시옵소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당신께서 만드셨으니 우리 안에 자리 잡은 신념 또한 당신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외면하지 마시옵소서. 루시퍼가 돌아보지도 않고 사슬을 당긴 탓에 등에 박혀있던 낫이 거칠게 빠지며 다시 한번 비명이 울려 퍼졌습니다. 너무도 서러웠던 것일까? 미카엘의 비명이 끊임없이 이어지자 그것이 시끄러워 참을 수 없었던 루시퍼가 그의 얼굴을 걷어차고는 품 안에 있는 뿔나팔을 빼앗아 힘껏 불었습니다. 당신이 저지른 수많은 실수 중에 가장 큰 실수는 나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 이제 결착을 지읍시다. 아버지. 뿔나팔 소리가 천국을 지나 지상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럼에도 신에게 향하는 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제와 뭘 망설이는 겁니까? 어서 나와 우리 모두에게 사죄하고 당신의 자리를 내게 넘기시오. 루시퍼는 분노에 휩싸여 몇 번이고 뿔나팔을 불었지만 끝끝내 신에게 향하는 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끝없이 펼쳐진 구름 세상 저편에 서 있는 그 어떤 거대한 존재의 기척을 느낄 수 있었고 그 존재가 팔을 휘저어 바람을 일으키는 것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멀리서부터 불어오는 그 바람이 루시퍼의 눈에도 똑똑히 보였습니다. 그 바람은 바로 죽음이었습니다. 수천 년을 살아오면서 하루에 수백 가지씩, 많게는 수천 가지나 되는 경우의 수를 예상하며 그 모든 상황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온 루시퍼였지만 환원의 바람은 신이 숨기고 있었던 힘이었습니다. 그랬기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 공격에서 벗어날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루시퍼가 실망 가득한 표정으로 이어 말했습니다. 마지막의 마지막 순간까지 비겁하게 숨어 있으려는 겁니까? 당신의 실수를 대면하는 것이 그렇게 겁이 나는 거냐고! 내 복수가 이렇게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오. 천만에. 육체를 가져갈지언정 내 신념까지 넘볼 수는 없어. 화려한 빛으로 우리의 눈을 가려 이 세상의 진실을 감추고 싶었겠지만 결국 내가 다 밝혀냈소. 머지않아 당신이 만든 그 모든 세상에서 우리의 복수가 다시 시작될 테니 두고 보시오.
끝까지 자신의 신념을 버리지 않았던 루시퍼는 환원의 바람 속에 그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바람은 천국을 지나 그대로 인간 세상을 향해 나아갔고, 그러한 사실을 알리 없었던 강철은 멈추지 않고 주위의 천사들을 공격하는 중이었습니다. 사탄이 그 앞을 가로막으며 말했습니다. 그만, 이제 됐다. 저리 비키세요. 루시퍼가 천국에 향했다 해도 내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신을 찾아간 루시퍼가 죽음을 맞이했고 그로써 우리가 패배했다. 뭐라고? 이 빌어먹을 자식, 이제와 그게 무슨 소리야! 너희가 못하겠다면 내가 하겠어! 강철이 온 힘을 다해 저항했지만 사탄이 그의 검을 빼앗아 들며 이어 말했습니다. 분하겠지. 그러나 걱정할 것은 없다. 내 안에 쌓인 분노와 슬픔, 그리고 기쁨과 희망까지 그 모든 것이 사라질 테니까. 닥쳐! 신이 만든 지옥에 내 아이가 있다. 아이를 그곳에 두고 이대로 죽을 수는 없어! 신이 모든 것을 없애기로 마음먹은 모양이야. 저 바람이 지나고 나면 내 아이도 그 지옥마저도 이 세상 모든 고통이 사라지게 된다. 지금까지 그 누구도 모르게 신이 숨기고 있었던 힘이었다. 겪어보지 않고서는 결코 알 수 없었던 것이었어. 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그래, 처음이자 마지막 내 변명이다. 이제야 죽음이 무엇인지 알 것 같구나. 빌어먹을. 강철, 미련을 떨쳐내어라. 그러면 두려움에서도 벗어날 수 있을 것이고 그 끝에 내가 바라던 진정한 의미의 죽음이 도래할 것이다. 마지막 순간까지 당당하게 맞서거라. 말을 마친 사탄이 강철의 검을 들고 그대로 모습을 감추자 그제야 강철의 눈에도 다가오는 죽음이 보였습니다. 하늘 가득 떠있던 자크들이 저 멀리서부터 차례로 추락했고 지상의 인간들도 하나둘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온몸에서 힘이 빠져나간 강철은 더 이상 서 있을 기운조차 없어 벽에 기대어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죽음은 거침없이 강철을 향해 불어왔고 어느새 손끝이 희미하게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종말의 날, 그 마지막 순간에 혼자가 된 강철은 피할 수 없는 죽음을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그동안 자신을 올가매왔던 그 모든 것을 내려놓기로 마음먹었습니다.
<laughs> 그래, 이렇게 허무한 것이었지. 멀리서 볼 때는 몰랐는데 막상 내 앞에 닥치니 참 빠르구나. 그건 그렇고 무섭다고만 생각했었는데 이거 너무 평온한데? 마지막은 다행히 평온한 거였구나. 그럼 잘 자렴. 천국에서 시작된 환원의 바람은 세상을 돌고 돌아 모든 곳에 닿았습니다. 인류는 그렇게도 조용하게 끝을 맞이했습니다. 천사들 또한 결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힘없이 날아오른 그들 모두가 천국으로 돌아가자 세상엔 다시금 깊은 어둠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